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4장 15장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성민이기 때문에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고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상 만민 중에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 그리고 가증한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아야 하는데 가증한 것이 어떤 것인가, 먹어야 되는 것은 어떤 것인가 얘기했을 때 굽이 갈라져 쪽발되고 새김질하는 모든 것은 먹을 것이나 낙타, 토끼는 예외고 굽이 있고 새김질하지 못하는 사반이나 돼지도 먹어서는 안 된다. 지느러미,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먹지 말고 정한 새 외에는 먹지 말고 날면서 기어다니는 것은 부정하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민이기 때문에 스스로 죽은 것을 먹지 말고 성중에 거류하는 객에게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파는 것은 괜찮다. 염소 새끼를 어미의 젖에 삼지 말라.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인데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곡식, 포도주, 기름의 11조를 먹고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하나님 경외하기를 항상 배워라. 택하신 곳이 멀어서 갈 수 없으면 돈으로 바꾸어 가서 사서 하나님 앞에서 네 권속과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버리지 말라. 매 3년 끝 그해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성읍에 저축하고 분깃 기업이 없는 레위 사람이나 성중에 거류하는 객, 고아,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주시리라. 15장에서는 매년 7년 끝에 면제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면제하고 독촉하지 말라. 하나님을 위하여 면제를 선포합니다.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을 것이다. 너에게 허락하신 대로 복을 주실 것이다. 꾸어주더라도 꾸지 않고 여러 나라를 통치하더라도 통치를 당하지 않게 하고 할 것이다. 그러므로 가난한 형제에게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그 악한 생각은 어떤 것이냐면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웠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않으면 그가 너를 하나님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반드시 줄 것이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고 주면 네가 하는 모든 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않는다. 반드시 내 땅 안에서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그리고 동족이 팔렸을 때는 6년을 섬기며 7년째에는 놓아 자유롭게 하고 빈손으로 가지 않도록 양이나 타작마당 포도주 틀에서 난 것들에 대해 후히 주어라. 왜냐하면 너가 애굽에서 종이 되었었고 하나님께서 너를 속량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런데 만약에 종이 떠나지 않겠다고 하면 송곳으로 귀를 뚫고 영구히 종이 되게 하라. 그리고 그가 6년 동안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범사에 복을 주실 것이다. 소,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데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첫 양 새끼 털은 깎지 말라. 매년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먹을 것이다. 흠이 없고 없는 것으로 먹어야 될 것이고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고 다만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아야 한다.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민으로서 먹을 수 있는 것, 먹지 말아야 하는 것, 또 소산의 11조, 또 3년마다 한 번씩 또 모아서 그것을 가난한 자, 객과 고아 과부들에게 주게 하는 것, 또 7년째 모든 빚에 대한 면제에 대해서 종을 포함해서 하는 것과 또 하나님께 소와 양 처음 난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지켜야 할 규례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일일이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 내용의 근본적인 부분은 인격적으로 사람을 대우하고 또 그렇게 했을 때 결론적으로 자신에게 축복이 되어진다라는 것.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그거는 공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고 또 주신 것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것을 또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 따른 또한 축복을 보너스로 또 주실 것이고 그렇게 되므로 선순환의 삶을 계속해서 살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다가 혹여라도 악한 마음이 품어진다면 아깝게 여겨지거나 그래서 마음을 완악하게 가지게 되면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쌓아올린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고 오히려 가진 것 때문에 가진 것을 가지고 있어서 베푸지 않은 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고발당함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저주가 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쩌면 가지고 있는 것이 많을수록 더욱더 조심해서 하나님 명령에 하나라도 오차가 없이 욥이 하나님을 섬기듯이 그렇게 섬겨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도록 주신 것이고 그렇게 할 때 자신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까지 모두 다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한다 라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언제나 먼저는 나를 위한 것이고 또 이웃을 위한 것이고 그 공동체를 위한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기 위한 것임을 알 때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많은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또 그렇게 들려주신 말씀을 순전한 마음으로 후히 넉넉히 하나님께 다시 올려드리는 마음으로 이웃을 위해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또한 반드시 누릴 수 있을 것을 믿고 또 그 반드시가 당장일지 언제일지 나에 대일지 나의 후손에 대일지 알 수 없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그 놀라운 축복들을 생각한다면 이 세상에서 다시 돌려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것이 더 큰 뭔가 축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인생의 방향대로 늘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물질로 인해서 축복으로 주신 물질이 오히려 저주가 되어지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늘 깨어 하나님 앞에 드리듯 후히 넉넉히 아끼지 않은 마음으로 드림으로 하나님의 예비하신 축복을 반드시 누리는 자 되기를 소원하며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